리뷰여왕김여사. 우리 가족이 사용한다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리뷰하는 리뷰여왕김여사입니다. 인터넷 기술이 발달하면서 노트북은 이젠 직장인뿐 아니라 학생 및 주부들도 널리 사용하는 IT 장비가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현명한 노트북 선택 요령과 가볍고 강력한 초경량 노트북 베스트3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노트북 성능입니다. 초경량 노트북은 구조상 외장 그래픽 카드를 넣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 성능을 좌우하는 3요소인 CPU, 메모리, 하드디스크가 중요합니다. 먼저 CPU는 그래픽과 멀티태스킹의 쾌적한 작업을 위해 인텔 13세대 에보 i5 이상 또는 AMD 라이젠 5 시리즈 이상을, 메모리는 16기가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 용량입니다. 외부 작업이 많은 노트북 특성상 배터리 사용 시간은 노트북 선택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배터리 용량은 노트북 구매 시 가장 후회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배터리 사용 시간은 화면 밝기 등 작업 환경에 따라 달라지지만 보통 8시간 이상 연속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43Wh 이상 용량 제품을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면 크기입니다. 1kg대 초경량 노트북은 13인치 모델인 경우가 많습니다. 13인치도 큰 화면이 아니기 때문에 13인치 이하의 노트북은 선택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화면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터치스크린이나 360도 플립 기능을 탑재한 모델도 있으니 각자 예산에 맞게 고려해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초경량 노트북 선택 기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CPU는 인텔 에보 i5 또는 AMD 라이젠 5 이상, 램은 16기가 이상, 저장 공간은 SSD 256기가 이상, 화면 크기는 13인치 이상, 배터리 용량은 43Wh 이상을 선택하시면 사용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노트북은 가벼울수록 가격이 비싸집니다. 저가형 노트북 중에 가벼운 무게를 강조하는 모델도 있는데요. 이런 제품은 필연적으로 저가형 CPU나 램 용량이 낮은 배터리를 탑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가형 노트북은 추후 정신건강을 위해서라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까지 초경량 노트북 선택 요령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제부턴 디지털 노마드들이 뽑은 초경량 노트북 베스트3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다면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공식 인증 판매점 링크를 통해 구매하시면 더 빠른 배송과 함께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LG그램 2023 16인치. 우리나라 초경량 노트북의 장을 연 제품이기도 한 그램은 매년 업그레이드를 해왔습니다. 그램 2023년형 16인치 모델은 인텔 에보 13세대 i5 CPU를 탑재하고 램은 DDR5 16기가, 저장 공간은 SSD 256기가, 16인치 화면에 80Wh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LG그램은 1kg대 초경량 노트북 중에서 16인치 고화질 화면을 탑재하고 있고 저장 공간 확장 슬롯을 탑재하고 있어 추후 확장성 면에서도 유리한 제품입니다. 상품 평점은 쿠팡 기준 5점 만점에 5점, 총 339개의 상품 평 중 쾌적한 노트북 성능과 16인치 큰 화면, 대용량 배터리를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대학생들이 가장 좋아하는 노트북이만큼 졸업 선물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MSI 2023 프레스티지 13 Evo A13M. 초경량 노트북 중 가장 가벼운 제품으로 990g 무게를 자랑합니다. CPU는 인텔 에보 13세대 i7, 램은 DDR5 16기가, 저장 공간은 SSD 1테라, 13인치 FHD 화면에 배터리 용량은 16시간 연속 사용이 가능한 75Wh입니다. 강력한 인텔 i7 CPU를 탑재하고 1테라의 넉넉한 저장 공간에 큰 배터리 용량으로 성능, 무게, 배터리 3박자를 고루 갖춘 노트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상품 평점은 4.5점. 여러 커뮤니티 실사용 상품평을 종합해본 결과 MSI 노트북 중 역대 최강 스펙으로 온라인 게임 등 어떠한 작업도 무리 없이 할 수 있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최고 성능의 초경량 노트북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HP 파빌리온 에어로 13. 오늘 소개된 제품 중 가장 저렴한 100만원 초반대 가성비 제품입니다. CPU는 AMD 라이젠 5, 램은 DDR5 16기가, 저장 공간은 SSD 512기가, 13인치 고화질 디스플레이와 43Wh 배터리 용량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파빌리온 에어로 13은 가성비 CPU로 정평이 난 AMD 라이젠 CPU를 탑재하고 있어 인텔 CPU 못지않은 성능을 자랑하고 400니트의 WQXGA 화질로 밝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또한 고속 충전 기능과 지문인식 기능, 그리고 뱅스 앤 올슨 스피커도 탑재해 다른 고가의 노트북에 버금가는 기능도 갖추었습니다. 상품 평점은 5점, 총 27개의 상품평 중 깔끔한 디자인과 성능에 좋은 평이 많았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고성능 노트북을 구매하고 싶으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초경량 노트북의 구입 요령과 디지털노마드가 선정한 노트북 베스트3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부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진심을 다해 리뷰하는 리뷰여왕 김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